청소년의 행복 파트너 의왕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포일 상담실입니다. 포일 상담실에서는 청소년 상담과 부모 상담 및 교육, 위기 청소년 지원 등 다양한 청소년 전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럼 포일 상담실은 어떤 곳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개인 및 가족 상담실, 삼 인 이상의 가족 상담이 가능한 가족 상담실 한 곳과 일 대일 전문 심리 상담이 가능한 개인 상담실 두 곳에서 전문 심리 상담사 선생님이 여러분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놀이 미술치료가 가능한 예술치료실과 심리상담 전후로 마음의 안정이 필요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브이알 마음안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겠죠? 초기 면접 등을 위한 접수 면접실과 집단 상담이나 교육 등이 가능한 집단 상담실, 상담 전후 휴식이 필요할 때 이용이 가능한 상담 대기실도 있습니다. 개인 상담은 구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 이용이 가능하며 예술치료는 팔 세에서 십육 세까지 이용이 가능한데요. 개인 상담이나 예술치료 모두 전화나 방문 신청하여 평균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대기 후 사례별 상담사 및 치료사가 배정이 되고 개인별 담당 상담사 혹은 치료사가 내담자에게 연락하여 일정을 조율하고 시작하게 됩니다.
이런 것도 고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소중하지 않은 고민은 없습니다. 같은 상황도 개인별로 느끼는 감정의 크기와 종류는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고민도 소중합니다.
부모님도 상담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청소년 고민 해결의 키포인트는 부모님의 양육 태도입니다. 상담이 진행되는 청소년의 양육 코칭을 위한 부모 상담도 진행됩니다. 이와 더불어 포일 상담실은 경기도 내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중에서도 이례적으로 브이알 마음안정실을 갖추고 있는데요. 브이알 기기를 통한 명상 컨텐츠를 체험하거나 편안한 의자에서 좋은 향을 맡으며 멍하니 앉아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처럼 청소년을 위한 모든 준비를 갖춘 의왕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포일 상담실은 포일 어울림센터 이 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의왕시의 모든 청소년들이 행복해질 때까지 포일 상담실이 행복 파트너가 되어줄게요.